아잇 갓슈 got you. Got you. No, right. 아 조닉비드요? 조닉비드 재밌습니다 근데 약간 피지컬이 좀 필요하긴 해요. Yeah. 권총 빌드가 피지컬적인 요소가 조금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쓰시고 나서 만드신 다음에 운영하는 데 연습이 좀 필요하실 거예요. Attention! We're under attack! Fall back! Get to the boats! Defend them at all costs! Well, at least now we know the strategist is home. 디비전이 빌드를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어렵지는 않데, 결과적으로 이게 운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한 것만큼 운영이 안 되는 경우가 꽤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빌드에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난이도가 이제 낮은 게기동타격때가 난이도가 낮고, 기동타격때 기동 같은 경우는 그냥 때리기만 하면 되니까. 네, 뭐. 하셔필드 같은 경우도 쉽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헤드샷으로 킬을 해야지만, 버프가 발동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버프를 유지하면서 편의성을 높이는 부분이라서, 처음에 내가 헤자 때리는 것부터가 연습이 잘안 되면은 길드가 있어도 의미가 없죠. 그래서 아마 유튜브에 따로 올라가 있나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특수 효과 관련해가지고. 빌드를 짜면서 특수 효과를 이제 선택을 하는데 특수 효과를 선택할 때는 항상 그두 가지가 우선이 된다. 어 발동 조건과 발동되었을 때 효과 이두 가지를 이해를 하셔야지 특수 효과를 가지고 빌드를 짠다고 했을 때 어, 보다 이제 이해가 될 만한 빌드를 짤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 이해 없이 그냥 어 공격이 높으니까 이것 써야지 뭐 이런 식으로만 짜시게 되면은 특수효과가 발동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이제 그러니까 얻을 수가 없는 여러가지 이제 다른 부가적 효과를 얻을 수가 없어서 나올 수 있는 딜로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커요. 생각보다 그래서 30레벨 올라갈 때까지는 아 40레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스토리 볼 때까지는 그냥 공격 높은 거, 방어 높은 거. 그냥 이렇게만 짜도 괜찮은데. 예, SHD, 시계 레벨로 들어가서는 순간부터는, 어, 그것도 물론 중요는 하지만, 네, 결과적으로는 특수효과에 대한 이해와 이걸 적절히 사용해서, 어, 특정 상황에서 더 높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운용까지도 고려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디비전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또 이제 모든 게임이 그렇겠지만요. 야, 디비전을 제가 좀 오래 했고, 뭐 물론 다른 게임도 지금 최근 하고 있지만 느끼는 거는 약간 관찰력이 필요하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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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부분이 있죠. 문해적인 이해도 필요하고, 거기다 관찰력도 필요하고, Agent, 감각적이든 논리적이든 어쨌든, 그 게임이라는 각 게임이 갖고 있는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거를 이제 얼마나 빠르게 이해하느냐, 아니면 감각적으로 이제, 이제 처리를 했는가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게임을 잘한다고 못한다, 이렇게 평가나 표현을 할수 있는 것 같긴 하는데. 아, 독수리 원래대로? 그치. 아 특급을 애들이 너무 만져놨어, 손을. 아. 급에 너무 손을 대놨어. 카멜레온 기타 대 괜찮아요. 쓸만해요. 저도 얼마 전에 갖고 놀아봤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얘도 카멜레온도 버프를 여러 번 받아가지고 쓸만해졌죠 카멜레온 삼각, 아, 좋죠. I <laughs> 아이, 드론 또 멈췄어, 저거. 아... Us? Did you got the right to kill us? Huh?

지금 쓴 빌드는 이제 긴급지휘명령 빌드입니다. 긴급지휘명령 빌드인데, 이제, 코요티의 마스크에다가, 그루프 솜브라, 어, 가방에다가 사악함 넣고요 어, 사악함 같은 경우는 이제 완벽한 사악함이 달려있는 무정부주의자의 가방이라는 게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랑 일반 사악함이랑 차이는, 어, 지속시간의 차이 밖에 없습니다. 데미지 증가에 대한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굳이 무정부주의자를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데미지를 더 높이겠다 그러니까 화기의 데미지를 더 높이겠다 하시면은 뭐 그루프솜브라나 아니면 뭐 워커일리스나 이런 친구들에다가 사악함을 달아서 쓰시는 게 데미지적으로 더 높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짰고 어 제가 예전에 올린 빌드가 있죠 촉새를 사용한 빌드 오늘은 촉새 대신에 블랙마켓 AKM에다가 세디스트 달아서 사용했습니다 어, 요거 대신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이제, 골키퍼라는 네임드 소, 네임드 돌격 소총을 사용하셔도 되기는 해요. 어, 근데, 출혈탄에 한해서는 골키퍼보다는 세디스트가 데미지가 더잘 나옵니다. 어, 둘 다, 여기서, 이게 세디스트가 번역 오류인데요. 어, 그둘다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총 데미지가 이미 정해져 있고, 거기에 곱하기로 1.2배 또는 1.3배 증폭이기 때문에, 출혈에 한해서는 세디스트가 골키퍼보다는 10%더 높은 데미지 증폭 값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요거 블랙마켓 AKM에다가 세디스트 달아서 쓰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데미지도 잘 나오고, 한 탄창 안에, 50발 안에 웬만한 정도을다 죽일 수 있어서, 그래서 긴급지 명형 빌드에 꽤잘 어울리는 그런 총이 될것같니요 될수 있습니다.